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한과 북한의 같은 말이지만 다르게 표현된 낱말들에 대해 함께 공부해 봅시다. 먼저 학교 생활과 관련된 낱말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남한말로 친구는 북한말로 동무라고 표현합니다. 학교에서 하는 동아리 활동은 소조활동이라고 표현합니다. 초등학교는 소학교, 고등학교는 고급중학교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필기할 때 쓰는 샤프는 수지연필이라고 표현합니다. 다음으로 음식과 관련된 낱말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남한말로 달걀말이는 북한말로 색쌈이라고 표현합니다. 누룽지는 가마치라고 표현합니다. 도넛은 가락지빵이라고 표현합니다. 수제비는 뜨더국이라고 표현합니다. 아이스크림은 얼음보숭이, 라면은 꼬부랑국수라고 표현합니다. 다음으로 생활용품과 관련된 낱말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남한말로 운동화는 북한말로 헝겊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슬리퍼는 끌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커튼은 창가림막이라고 표현합니다. 휴대폰은 손전화, 헤어드라이기는 건발기, 형광등은 반딧빛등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같은 뜻을 지니고 있지만 다르게 표현된 남한말과 북한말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배운 낱말 외에 또 다른 북한말을 스스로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다른 통일교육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